저는 창의력이 높, 창의 안녕하세요. 젤리피쉬입니다. Welcome back to my channel. 오늘은요, 영어 면접 준비하기 시리즈 제1탄 자기소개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Tell me about yourself 라고 하는데요. 한국어 면접에서도 맨날 받는, 정말 단골로 받는 질문이죠. 오늘은 그 Tell me about yourself를 어떻게 대답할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본을 써갈 거예요. 그죠? 그래서 자기소개해주세요 라고 하면 저는 저를 검정색에 비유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검정색은 모든 다른 색들과 어울리는 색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많은 사람들과 <laughs> 어울려서 팀워크, 협동을 잘하고요. 그리고 검정색은 다른 색깔을 덮을 수도 있지만 다른 색깔 밑에서 다른 색깔들을 빛나게 해줄 수도 있는 색깔입니다. 저는 제가 돋보이도록 할 수도 있고 누군가를 받쳐줄 수도 있는 그런 사람이라서 저는 검정색으로 저를 비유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방금은 되게 횡설수설했지만 그렇게 아마 대본을 써가실 거예요. 저는 뭐뭐뭐입니다. 이렇게 비유 형식을 빌려서 대본을 쓰실 텐데 이걸 영어로 바로 번역을 해버리면은 예를 들어 I want to describe myself as the color black because I can get along with a bunch of other colors 이러면 너무 오글거리고 너무 외운 티가 더 날 것 같지 않나요? 안 그래도 영어가 모국어가 아닌데 이거를 아예 대본을 써서 가면은 정말 한국어로도 어색한데 영어로는 더 어색할 것 같죠? 그렇다고 해서 대본을 아예 안 써가고 그 자리에서 내 이력을 줄줄줄줄 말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 자리에서 재치 있는 답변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준비는 해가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영어 면접 전용 자기소개 준비하는 팁을 가져왔습니다. 보통 자기소개해주세요에 대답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학력과 경력 간단하게 나열하기. 물론 이력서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지만 약간 스토리식으로 조금 더 대화하는 식으로 풀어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자기소개 방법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여기 써놨는데 한번 해볼게요. I am a recent graduate of University of New York. I studied business and marketing in college. I started off my career as a social media marketer with Hello Marketing Company, where I created Facebook and Instagram posts. While working at Hello Marketing Company, I noticed most of the viewers on Instagram were non-followers. So I opened a giveaway event, which led to 80% increase in followers. After working as a social marketer for 2 years, I became marketing department manager at YouTube marketing company 뭐 이렇게 자기소개하는 방법의 장점은요. 내가 지금까지 무엇을 해왔는지를 말로 주르륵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뭐 80% 팔로우 숫자를 80% 상승시켰다 이렇게 어떤 성과를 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하잖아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자신의 능력 그리고 전 직장에서 이룬 자신의 성과를 강조할 수 있게 됩니다. 반면에 단점은 경력이 많은 사람일수록 자기소개가 너무 길어져요. 그럼 면접관들은 당연히 지루해하겠죠. 보통 면접관들이 자기소개해주세요, Tell me about yourself 라는 질문을 던지는 이유는 그냥 이 면접 자체를 시작하기 위해서 약간 그냥 opening question으로 던지는 건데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한 5분 정도 면접 보는 사람이 하고 있으면 제가 면접관이라도 지루하고 아, 이 친구는 정말 재미없는 친구구나 이렇게 느낄 것 같아요.
Boring.
그래서 경력을 딱 한 줄로 이야기하거나 정말 하이라이트 할 수 있는, 정말 이거는 내가 자랑할 만하다, 이력서에도 써있지만 한 번 더 언급할 만하다 하는 그런 성과를 언급해 주는 게 추천합니다. 하지만 긴장해서 말이 좀 길어질 것 같다, 아니면 면접관이 지루해 할까봐 걱정된다면 이 첫 번째 방법은 사용하지 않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자기소개를 해야 할까요? 바로 두 번째 방법입니다. 이 두 번째 방법은 제가 실제로 활용한 방법인데요. 이걸 통해서 실제로 회사에 합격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자기소개는 딱 구조가 나뉘어져 있어요. 실제로 예시를 들어서 제가 첫 번째 문장부터 마지막 마무리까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I am an organized and detail-oriented communicator with experience focused in designing and marketing. I studied design and marketing in college, which has given me opportunities to work as a web designer for X company. I designed a website for XYZ company, which led to increased viewer engagement. During my employment at X company, I discovered my love for communicating with the viewers and producing a design outcome that perfectly reflects what consumers want from a company's website. As much as I love what I have been doing, which is designing websites, I feel I'm now ready to focus on the thing that I do best, actively communicating with the consumers and listening to them and producing goods and services in their favor. 이렇게. 제가 실제로 면접에서 사용한 자기소개서의 구조도 이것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뭐라 그랬냐면요. I'm an organized and detail-oriented communicator with experience focused in designing and marketing 이라고 했어요. 첫 번째 문장에서는 나를 설명할 수 있는 단어와 경력을 한 문장으로 간단하게 설명해 줍니다.
제가 만약에 디자이너가 되고 싶어서 면접을 보는 거면 저는 정리정돈을 잘하는 디자이너입니다 라고 하지 않고 저는 창의력이 아주 좋은 communicator입니다. 그리고 디자인 쪽에서 많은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뭐 이렇게 그냥 저라는 사람을 먼저 설명해주고 제 경력은 제 안에 있는 하나의 특징일 뿐이잖아요. 그래야 자기소개에 조금 더 뭔가 차별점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뭐 그렇게 말하고 I studied design and marketing in college. 뭐 대학교에서 이거랑 이거 공부했고 which has given me an opportunity to work as a web designer at X company. 첫 번째 직장은 뭐 X company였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대학교에서 이거와 이거를 공부를 했는데 이게 내가 X company에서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이렇게 대학 전공과 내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관련이 있다면 이렇게 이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During my employment at X Company, I discovered my love for communicating with the viewers and producing a design outcome that perfectly reflects what consumers want from a company's website. 뭐 이거는 내가 이 X Company에서 일하면서 느꼈던 점, 내가 진짜 이걸 사랑하는구나를 느꼈어요. 내가 이 직무에 대해서 얼마나 열정이 있는지, 그걸 어떻게 느꼈는지를 한 문장으로 설명해 줄 수 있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는 I feel I'm now ready to focus on the thing that I do best, listening to consumers and producing goods and services in their favor. I feel I am now ready to focus on the thing that I do best. 이걸로 문장을 끝마쳤는데요. 이제는 제가 제일 잘하는 거에 집중해야 할 시기라고 느꼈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listening to consumers and producing goods and services in their favor. 소비자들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그 소비자들이 원하는 상품과 서비스를 생산하는 그런 직무를 맡고 싶습니다. 이렇게 제 자기소개를 끝마쳤어요. 제 생각에 자기소개를 하라고 시킨다면 저는 이런 경력이 있고요. 이런 경력에서 이런 성과를 내었고요. 이 성과를 내는 과정에서 이런 거를 배웠고요. 이렇게 제 열정을 조금 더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렇게 다른 직무에 지금 지원을 하러 면접을 보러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구조를 짰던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어떤 점이 어려운지 또 영어 면접에 대해서 어떤 거를 알고 싶은지에 대해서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 다시 한번 자신의 능력 그리고 자기의 역량을 강조할 수 있는 경험. 그러면서 다시 한번 자신의 능력 그리고 자신의 그런 goods and services in their favor. Flavor. 일단 첫 번째는 저는 더 자세히 살펴보면 제가 organized 돼 있고 디테일에 굉장히 자그만 그리고 자신의 경력과 뭐 학력, 학력.